여러분, 오늘은 꼭 알아두어야 할 생명을 지키는 슈퍼푸드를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바로 브로콜리입니다. 항암 물질인 설포라폰이 암세포 성장을 막아줍니다. 특히 유방암, 전립선암 예방에 최고의 식품이에요. 두 번째 음식은 마늘. 알리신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매일 두세 쪽만 섭취해도 암 예방에 탁월해요. 세 번째, 녹차입니다. 폴리페놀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막아주는 진정한 항암 음료죠. 하루 두세 잔이 암 예방의 비결. 네 번째는 오메가3의 황제, 연어. 항염증 효과와 함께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. 특히 전립선, 대장암 예방에 최고의 음식이에요. 마지막 음식은 블루베리. 안토시아닌 성분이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슈퍼푸드입니다. 항산화 효과도 최고. 이 5가지 음식, 오늘부터 꼭 드세요. 당신의 건강은 당신이 지킵니다.